저는 그냥 추미애 의원에 대해서 그냥 이 동네 사람으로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냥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냥 제 할 일 하길 바라고.
여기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몰라요. 잘은 모르는데 그 문재인 정부와 추미애 지금 하나도 아니에요.
음.
완전 아니에요.
다니면서 이렇게 밥 주고 하는 데 있잖아, 노인네들.
예예예.
응. 근데 뭐 해주고 잘했어.
어.
이제 그렇지 달라진 거 뭐 사람들에다 뭐 그렇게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그저 그래요.
아.
근데 내가 그 춤이 나왔었을 때 그거 찍어준 거야. 굉장히 관심이 많아. 그 당은 아니지만. 그건 내가 찍어주어서. 그때는 어쩔 수 여자가 나섰잖아. 그리고 이뻤잖아. 뻔히 찍어. 나쁘게는 안 보지. 여자 대 여자로서.
아.
그런데 남자 같으면 안 찍어줬지.
아.
뭐 한 20년 됐지, 그지?
어.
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동안 이제 5선 하셨잖아요. 그래서 저는 막 나쁘다고는 나쁘긴 안 하신 것 같아요. 잘 하신 것 같아요.
음.
뭐 여기 번화가길도 보면은 거리도 되게 깨끗하게 잘 만드신 것 같고 한데 이제 난 그게 우려가 되는 게 그동안 해왔다가 이제 다른 사람이 이제 바뀌어 버리면은 그걸 또 뭐 잘 이어서 뭐 어떻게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게 좀 그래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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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원래는 했던 사람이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장가 가셨으니까 그런 생각도 반반이에요.
음.
그리고 또 다른 당에서 오셔 갖고 또 되면 또 더 발전이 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이미 나와 있잖아요.
아. 아. 그쵸.
오세훈 전 시장이 하기로.
네. 네. 네.
그래서 뭐 그렇다고 강남처럼 막 해달라는 건 아닌데 모르겠어요.
음.
우리가 세금을 강남보다는 조금 덜 내서 그 어떻게 해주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모르겠어요.
음.
당이 일단은 민주당 쪽으로 조금 많이 기우는 편이기는 해요.
음. 네.
7, 80%는 뭐 이제 그건 잘한 것 같은데 국민들 이런데 뭐 하면 애로사항 있으면 들어주고 그러더라고.
음.
근데 그분 뭐 저 장관으로 가셨는데 잘한 것 같아요, 내가 볼 때.
음.
그분 앞일을 위해서는.
별 마음에 안 들어요. 지지를 하든지 나는 다 꼴보기 싫으니까. 전에는 그래도 뭐 괜찮았는데 나라의 저거보다 너무 정권 유지에 급급해가지고 지금 이게 뭐 개혁을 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 죄를 그냥 과오를 덮는 거잖아. 그렇게 생각해요. 그리고 본인이 지금 당 대표였으면 장관할 저게 급수가 아니야. 그걸 급수 정권 방패 맞으면서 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, 예, 마음에 안 들어요.
음.
여도 야도 다 반해요.
추미애 국회의원님 여기서 오래 하셨잖아요.
네.
오래 하시다 보니까 사실 요번에는 나오셔도 좀 식상한 부분이 사실 있었어요. 당신도 아실 거예요. 솔직히 아니라 뭐 특별히 뽑아는 드렸지만 크게 이 대한민국의 더불어민주당의 그 큰 그릇이 돼서 일은 했을지언정 지역구에서는 사실 특이하게 사실 많이 이루지는 않았잖아요. 동부 조선도 뺏겼고 사실 여기 광진구를 위해서 많이 발전을 가져온 건 없잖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예, 좀 요번에 나왔으면은 거의 떨어지지 않았나. 이게 그것을 아시지 않았나. 그래서 피해가시지 않았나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수사팀 완전히 저기 뭐 좌천 보내고 뭐 하면서 아예 문재인 대통령부터가 X에 전부 제일 못해야지.
지역구.
역대 대통령에서 제일 못해. 지역구 활동도 뭐 이거 하여간 거기 또 저 토지 공개념 뭐 그것도 주장하고 추미애 아주 저기 XX. 어디 뭐 공산주의 하자는 거예요 뭐예요?
여기가 그냥 무조건 아니다.
아 민주당 안 찍어요. 공정 뭐 공정 뭐 정의 뭐 이런 거 다 내세우더니 뭐 다 그냥 말만 그렇지 뭐 전부 다.
어떤 당이든 편을 들진 않지만은 그냥 국민을 위해서 그냥 서로 약간 양보하면서 배려하는 그런 정치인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어려운 사람은 가난한 사람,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또 특히 요즘에 그 자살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가족을 위한 남은 가족들 좀 살 수 있게 많은 좀 여러 가지 좀 배려를 많이 해주길 바랍니다.
글쎄, 오세훈 시장이 시장으로서 옛날에 일을 잘했고요. 이 동네에 오셔갖고 잘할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. 고민정 씨가 오면은 글쎄요. <laughs> 그런데 이 지역이 굉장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권에 많이 기울어진 지역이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오세훈 씨가 옛날 그 역량으로 어떻게 커버를 할지 그거는 좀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죠. 예. 인지도가 있고 사람이 인지도가 있으니까 거기다가 지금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경제 불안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오세훈 시장의 그 인지도 아무래도 그 매스컴 많이 탔으니까 또 여성분들이 또 조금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뭐 그건 뭐 제가 확실히 몰라도 그런 알파가 좀 있을 것 같아요.
알던 분이 좀 낫겠지. 그냥 아는 게 아니라 지난번에 저쪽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나도 한번 찍은 일이 있기 때문에 그리 마음이 들지. <laughs> 다 좋다고들 얘기했는데도 거기서 아유 그 양반한테.
<laughs>
뭐 여기서 나오신다라서 의아하긴 했어요. 근데 너무 큰 그릇이 되다 보면 사실 그 힘을 쓰긴 쓰는 추미애 장관이 사실 뭐 그렇다고 큰 그릇 돼가지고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까지 했던 사람인데도 그동안 뭐 그렇게 발전을 이룬 건 없잖아요. 솔직히.
오세훈 시장이 좀 깨끗하고 그러더라고. 그러고 보기도 하고. 근데 생각에 나는 뭐 누구 100% 다 생각을 하는 게 돌아다녀 보면은 오세훈 시장도 상당히 인기가 있더라고. 총리하던 저 이낙연 총리는 저쪽으로 종로로 간다 그러고, 어? 여기가 참 뭐 저 민주당이 여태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 보니까. 모르죠. 나는 원래 저 한나라당은 별로 별론데 사람이 이제 너무나 발목만 잡고 그래가지고 저정 사람으로 봐서는 좀 그럴 것 같아.
청장님도 새로 오셨지만 지역이 발전이 돼야지. 사실 지금 한강을 끼고 다른 지금 강남 강동 빼놓고 송파서부터 쭉 해가지고 저 김포까지 거의 진짜 이루 말 없이 발전을 했잖아요. 광진구도 보면은 광진구 밑에 이제 저 자양사동 그쪽에는 조금 발전이 있는데 저 도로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발전을 많이 했어요. 광진구는 사실 그렇지 못하잖아요. 저도 광진구에 30년 살았는데 딱 지금 30년째인데 만 30년, 31년 들어가는 거예요. 발전이야 뭐 조금씩 했겠지만 집값이나 땅값 이런 거 보면 다른 구 대비 거의 밑바닥 아니냐. 세수 같은 것도 물론 적고 그러다 보니까 세수 나올 때도 사실 없고 뭔가 광진구로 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들어서야죠.
이제 아파트 단지가 지금은 생기고 있는데 여기도 뭐 다 주택 사시다가 가신 분도 많은데 이제는 놀이터 같은 경우라던가 아이들이 설 곳이 없어요. 그래서 그거 좀 개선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언젠가 한번 구청에다가 민원을 넣은 적이 있어요. 여기 뭐 동대부여고 같은 경우도 조금만 개방만 해줬어도 아이들이 조금 더 뛰놀고 할 수가 있는데 뭐 저출산 어쩌고저쩌고는 하면서 아이들이 설 곳이 없어요. 대공원이 있다고 해도 자전거나 막 그런 거 탈 여건이 안 돼요.
근처에 세종대도 있고 건대도 있고 하니까 청년 관련된 또 주거 문제가 요즘에 좀 심각하니까 주거 관련된 공약들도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.
오세훈 시장이 있을 때 여기도 높은 건물로 사실은 저쪽 강남보다 여기가 남향이거든.
네. 네. 예.
아파트를 지어도.
어.
이게 남향이라 이게 햇빛이 여기가 하려다가 그 전에 못했는데 몰라요. 오세훈 시장 이번에 그 공약을 할지 안 할지 몰라요. 나 같은 경우는 그래요. 나 같은 경우는 그게 했으면 좋겠어요. 여기도 이제 개발이 좀 되고 그래서.